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나우 채널의 앵두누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airdrop은 Crypto Wushu입니다. 해당 토큰은 NFT, play to earn 토큰으로 Crypto Wushu 게임을 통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게임은 방치형 RPG 게임으로 팀을 구성하여 보스와 싸우고 장비 등을 업그레이드하여 전투를 즐기는 play to earn 게임입니다. 승리를 하면 적절한 보상과 NFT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총 발행량은 2억 개이며 팀과 개발 측에서 보유하는 물량은 20%이며 대부분은 게임 인센티브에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로 마케팅과 airdrop 캠페인을 진행 중입니다. 당장은 해당 토큰이 아무런 가치를 지니지 않지만 airdrop을 받게 된다면 큰 수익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랜덤 지급하는 airdrop이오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 링크와 정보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임무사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임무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해방 입장, 트위터 팔로우와 리트윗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제출 전 미리 실행해 주신다면 비교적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링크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해 주셨다면 Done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링크된 트위터를 팔로우해 주시고 좋아요, 리트윗 부탁드립니다. 완료하셨다면 Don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바이낸스 체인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정말 수고하셨어요. Contract 주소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airdrop에 참여하신다면 모두 지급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airdrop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앵두 누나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